안녕하세요. 오늘은 테이핑 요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두통, 콧물, 비염, 안압, 안구건조증 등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거는 공개 안 하려다가 해드릴게요. 자, <clears throat> 약국에 가셔서 이제 근육 테이프를 하나 삽니다. 사서 테이프를 이렇게 가위로 잘라줍니다. 요만한 사이즈로 잘라주세요. 잘라주셨는데 중요한 점은 이 늘어나는 쪽이어야 돼요. 반대쪽은, 이쪽은 이 옆면으로는 탄성이 없어요. 이쪽으로는 늘어나지만, 그래서 늘어나는 쪽을 중지손가락에 이렇게 잡고 쭉 당기셔서 이렇게 붙여주는 겁니다. 쭉 당기셔서 이렇게 붙여주는 겁니다. 중지에. 하나 남은 것도 마찬가지로 탄성을 확인합니다. 이쪽이 늘어나죠? 이쪽은 안 늘어나고, 그러면 늘어나는 쪽이니까 사이즈에 맞춰서 똑같이 이쪽이 늘어나는 면이에요. 이쪽은 안 늘어나고, 늘어나는 면으로 중지에 대고 쫙 늘려주셔서 붙여주시는 겁니다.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그리고 발바닥 통증, 족저근막염, 아니면 발이 찬 사람들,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똑같아요. 근육 테이프를 또 잘라서, 근육 테이프를 잘랐어요. 자, 또 마찬가지로 요만하게 잘라서 발이 차가운 분들한테도 좋아요. 자, 엄지손가락에 똑같이 잡아당겨서 딱 붙여주는 겁니다. 마찬가지로 오른손에도 일단 탄력 있는 면을 확인하고, 이쪽은 안 늘어나니까 이쪽이 늘어나네요. 그러면 이쪽 면으로 잘라서 이 늘어나는 면으로 똑같이 엄지에다 대고 쫙 늘려서 붙여주는 겁니다. 요렇게. 자, 요렇게 되면은 요거는 얼굴에 관한 질환, 요거는 발바닥에 관한 질환이에요. 아픈 쪽으로 해주셔도 돼요. 이쪽은 왼손에 여기 붙인 곳은 <coughs> 오른발바닥, 오른손에 붙인 거는 왼쪽 발바닥이 아플 때 붙여주시면 돼요. 발바닥이 둘 다 안 좋다 그러면 요렇게 두 개를 붙여주시고, 발바닥이 둘 다 차갑다, 발이 두 개가 차갑다 그러면 둘 다 붙여주시면 돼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